안녕하세요. 여기서는 주식회사 올아이티탑의 금융 및 생체 올잇코인의 해킹 방지책에 대하여 지문과 양자 난수까지 결합한 기술을 설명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올아이탑 대표 최성훈입니다. 아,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첫째, 생체 코인과 mainnet에 대하여, 둘째, 생체 정보와 양자 난수 결합에 대하여, 셋째, 코인이나 금융거래상 적용되는 유에스비의 기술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생체 인증 코인이란 사용자가 바뀔 때마다 코인 파일에 본인 생체 정보로 변환되는 코인으로서 피씨티 출원된 생체 인증 에프에스브이 코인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 더 안정적 가상 자산 보호를 위해 부단히 노력할 것입니다. Mainnet은 기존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독립적으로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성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말하며, 우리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종속되지 않는 생체코인 독립 mainnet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상기와 같은 전용 mainnet이 없다면 다른 mainnet을 빌려서 사용하여야 하기 때문에 수수료가 발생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를 구성할 수 없게 되므로 코인의 사용처를 조성할 수 없게 되는 문제가 발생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체 코인 거래 시에는 독립된 mainnet을 이용하여 생체 정보가 매칭된 코인인지 여부가 확인되어야 하고, 구입 인수 시에는 본인의 생체 정보가 코인 파일에 등록되어야 거래가 성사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종래 코인 거래에서는 익명성으로 자금 세탁의 수단으로 악용되는 사례가 흔히 있었으나 생체 코인 거래 시에는 본인의 생체 정보가 코인에 등록되어야 하는 것으로 법령에 맞는 코인의 실명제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생체 코인에 적용되는 지문 정보에는 자율주행차의 보안 등에 적용될 수 있는 삼성 갤럭시 A 퀀텀에서 생성되는 양자 난수를 매칭시켜 인코딩되어 전송되고, 이를 decoding하여 지문 정보만을 이용하는 지문 정보 데이터를 보호하는 기술까지 적용될 것입니다. 우리가 특허 출원한 삼성 갤럭시 A 퀀텀에서 생성되는 양자 난수를 지문 정보에 매칭시키는 기술은 난수 변환부에서 난수와 인코딩되어 전송되고, 이를 난수 복원부에서 난수를 decoding하여 지문 정보만을 이용하는 기술로 지문 정보의 절도성을 완벽하게 보완하는 기술까지 적용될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경우 송금 이체 이외에 다른 기능을 확충할 주체가 없으나 우리 회사는 유저와 함께 생태계를 조성하여 확장할 수 있는 체계를 구비할 수 있고, 유저인 회원이 어디에 가서 입고 먹고 쓰던 사용한 코인의 일부분이 나의 평생 수익으로 반드시 들어오게 할 것입니다. 이제는 금융거래에 있어서도 보안 해킹을 방지하기 위하여 전 은행이 공인인증서 대신에 생체 인증으로 결제를 시행하고 있고, 앞으로 우리가 개발한 지문 지정맥 결제 장치를 전 금융권과 통합 개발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생체 보안 인증 기술을 지원하는 탈착식 유에스비의 개발입니다. 번거로운 공인인증제도의 폐지에 이르러 내가 아니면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원터치 지문에 의하여 결제되는 유에스비는 코인의 결제는 물론 전 금융권에 적용될 수 있는 유용한 우리 회사의 보안 해킹 방지 기술입니다. 결론적으로 생체 코인은 첫째, 코인 화일에 생체 정보가 매칭되어 있는지를 판단하고, 둘째, 양수 시에 생체 정보를 코인 화일에서 변환 조치토록 하며, 셋째, 유에스비에 의하여 지문 자체의 전송 시에도 양자난수와 매칭시켜 암호, 복호화함으로써 보안 및 해킹을 영원히 방지하는 최고의 기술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올아이티탑 임직원 일동.